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어디 보자. 라이브 선수팩이 18개나 있고요. 고유능력 변경권, 구단 연도. 어? 근데 플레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자, 2015로 하겠습니다. 동군이죠. 삼성 라이온스 2015 삼성 구단의 선수가 등장합니다. 좀 아쉽네요. 히어로만 있어요. 박해민, 박성민 뭐 다 있는 거잖아. 신용훈, 강봉규 다 있는 거잖아. 자, 박해민 15 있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쓰나 모르겠어요. 구단 선택 플래티넘. <clears throat> 오, 심창민 있잖아요. 있는 거죠. 너무 많이 욕심을 부렸나? <clears throat> 아마 이걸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뭐죠? 그 뭐라 합니까? 등급, 아이, 그 초월 돌파, 한계 돌파 이런 거에 쓰면 될 것 같아요. 친구 대전 한번 해보죠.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 가끔씩 하늘을 바라봐요. 오케이. <clears throat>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스의 타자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주자 3루라서. 근데 또 양이지.
원투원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사실 번트 대고 싶었거든요.
시즌 3할 2푼 6리, 20개의 홈런, 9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어어. 아이고.
원아웃의 주자는 3루. 몸쪽 공 유격
아이고, 아쉬워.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삼성 라이온스 선취점을 올립니다.
<clears throat> 무사 2루.
점수는 1대0.
와, 30강이네요.
타석의 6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8리, 8개의 홈런, 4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닥터 K가 뭐지? 어우, 노안이 왔나? 안 보여요. 안타 확률이 아주 많이 감소하고 삼진 확률이 증가. 나이가 들어서
갑니다.
노안이 온 것 같아. 작은 글씨가 안 보이냐?
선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근데 시력이 안 좋은 건가?
3루수 잘 잡아냈고요. 타석에는 박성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26개의 홈런, 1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원볼.
공이 빠졌죠.
정면 유격 아웃.
아하, 까비. 와, 장종훈.
볼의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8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이글스 팀인가봐요.
48개의
아, 진짜 공 이상하게 준다.
아웃! 2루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자, 수비 상황이고요.
정면으로 갔습니다.
이용규, 하주석, 와, 장종훈, 최영우, 호잉,
마운드에는 해커 선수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하주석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무사 2루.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스트라이크 2.
왜 안 치지?
지금도 패스트볼의 힘이 느껴집니다.
무섭게. 오케이, 삼진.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장종훈, MVP 장종훈.
타석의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오우.
59째 던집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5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멈춰!
왜?
변화구 스트라이크 3구 기다립니다.
아, 이러니까 더 무서워. 공 하나 뺄게요. 오케이.
헛스윙 삼진아웃!
결정으로 약간 높은 볼을 선택을 해서 완벽하게 끊었습니다.
송광민. 이야,
4번 타자 송광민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1루 땅볼 1루 직접 베이스 터치.
다행입니다.
스코어는 2대1 한 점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수비. 무사 3루 호잉.
타석의 6번 타자 호잉 선수.
무서워. 점수 주게 생겼는데요?
초구
아, 타격 폼이 너무 멋지다.
떴어요. 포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3루.
자, 원아웃에 3루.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 스트라이크 2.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우와, 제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와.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못 잡았어, 최용호.
지금은 볼배합의 변화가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용규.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와, 엄청난데요? 개스 히터 리드오프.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우측! 우측에 안타입니다.
뭐 이렇게 못 잡냐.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컨트롤을 완전히 내리고 들어왔어요.
또 수비야.
1타수 적시타.
와, 또 장종훈.
점수는 5대1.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3번 타자 장종훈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먹혔습니다. 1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아웃! 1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스코어는 5대1.
또 수비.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정은원.
타석의 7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약간 짧은 타구예요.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높이 뜬 공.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8번 타자 이성열 선수입니다.
이성열.
오늘 2타수 무안타.
커리어 하이.
스윙 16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는 빠졌습니다.
아하, 볼.
160km 빠른 공. 3구째 유격수죠. 유격!
유격수 1루.
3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아, 또 수비야.
스코어는 5대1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하주석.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2번 타자 하주석 선수입니다.
뱀직구 임창용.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센터 쪽!
홈런 맞았습니다.
큰 타구!
<laughs> 아, 너무 허무한데?
투런 홈런 하주석! 정말 넘어섰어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후잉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하주석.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하주석 투런 홈런.
먹혔습니다. 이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잊혀지지가 않네요. <clears throat>
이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자, 이승엽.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사 2루. 나도 홈런 치고 싶다.
몸쪽공 밀어냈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투구수는 80개.
아헤이. 떨어져 빨리.
주자구간 잡았습니다.
아헤이, 까비.
원아웃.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채태인 선수.
채태인.
오늘 2타수 무안타. 1루수 땅. 1루수! 아웃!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에는 박석민 선수입니다.
박석민.
초구.
초반에는 쉬운 줄 알았어요.
오는 볼, 원볼.
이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고요. 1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강한 팀이었어요.
1루수가 잡았습니다. 잘로 3루. 스코어는 8대1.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송광민 선수입니다.
4번 타자구나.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타임이 요청됐어요.
거의 안 썼죠, 김건한.
배트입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김건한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우측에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우와. 참.
자, 원아웃에 1, 3루 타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어떡하지?
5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3루타 2루타 사이클링 히트 할 수도 있겠는데?
갑니다. 라이트 드라이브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
타순이 안 돌아와서 안 될 것 같긴 하네요.
157km의 패스트볼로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기를 마칩니다. 박스 스코어는 뭐지? <clears throat> 홈런, 호잉, 최재훈, 하주석, 하주석 홈런. 박스 스코어. 자, 이거 좋네요. 박스 스코어. 이걸 뭐라 하지? 썸네일로 쓰면 좋겠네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